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KUTV 제작부 김현민,
기술부 이민입니다. 고대 학우분들 중에서 지방에서 올라오시거나 통학거리가 너무 멀어서 학교 근처에서 자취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많은 자취생분들이 장 봐서 요리하는 게 귀찮고 힘들고 그래서 매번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음식점에 혼자 밥 사먹기도 눈치 보이고
주머니 사정도 넉넉지 않은데 매번 사 먹을 수도 없고
냉장고 속 재료로 자취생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를 알려드립니다.
격조 높은 요리 토크쇼 현민이의 자취생들을 위한 냉장고를 부탁해!
현민이 냉장고를 부탁해!
냉장고를 부탁해 첫 번째 냉장고의 주인공은 최근 나 혼자나 공연으로 고대 여성 학우분들의 마음을 훔친 신소재공학과 일사학번 한성곤 학우분을 모시겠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아나 모거리에서 이백사십삼 일 차 자취 중인 신소재공학부 일사학번 한성군이라고 합니다.
와.
와.
네, 저희 현민이의 냉장고를 부탁해 첫 냉장고의 주인공이 되셨는데요. 저희 프로그램에 출연하신, 그 출연을 결정하신 이유가 뭔가요?
아, 네, 제가 이제 자취를 시작한 지 이백사십삼 일이 되었는데 이게 모든 자취하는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이게 음식을 해 먹는다는 게 참 힘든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밖에서 막 음식 사 먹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만 사 먹으니까 되게 돈도 부족하고 그래서 이번, 이번 기회에 이제 각종 레시, 간단한 레시피도 얻고 그리고 훌륭한 셰프님들의 음식도 맛보기 위해서 이렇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냉장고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냉장고를 샅샅이 하겠습니다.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고요. 이쪽 칸으로 넘어가 보면은 음,
여기 이게 뭐죠? Mix fruit, fruit bottle mix fruit이라는 되게 과일 안주처럼 생긴 게 있는데 과일 안주 맞나요?
네, 그거 과일 안주예요.
아, 순하리랑 이렇게 같이 드시는 거죠?
네, 아유, 맛있죠, 그러면.
네.
네. 다 넣어보도록 하고.
애주가로. 네. 어, 네. 이게 뭐죠? 네. 포슬포슬 부드러운 감자. 홈플러스에서 사셨네요. 네.
네.
이거 네.
산지 한 달 정도 됐어요.
아, 약간 싹이 나진 않았지만 쓸 수 있을까요?
아, 그렇구나.
어, 네, 뭐, 아, 못 쓰는 게 어디 있겠어요.
네, 한번 일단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놔두고 밑으로 내려가면 되게 멸치볶음이 보여요. 이게 만드신 건가요? 아니면 뭐 어머니의 정성이 들어가 있는 건가요?
아, 그건 그냥 홈플러스에서 <laughs> 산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홈플러스 좋아하시는 걸로.
그 다음에 여기 베이컨이 있어요.
네.
베이컨이 이렇게 있는데 하나는 뜯어져 있고 하나는 아직 개봉을 안 했는데
유통기한이 네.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일. 오늘이 구월 이십구일이거든요. 네.
일주일 넘게 지났네요.
이거
음, 원래 일주일 유통기한 조금 넘은 거 먹어도 되는데 개봉한 거는 혹시 모르니까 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 개봉을 안 한 것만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버릴게요.
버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아마 어, 쌀이죠. 네, 쌀벌레는 없네요. 다행히. <laughs> 네. 여기 뭐 이렇게 뭐 잡곡이 섞여 있는데 뭐가 섞여 있는 건가요?
거기 보통 현미랑 보리?
네.
네, 그리고 콩 같은 것들이 섞여 있어요.
아, 건강식을 챙겨 드시네요.
네,
그러게요. 이렇게 흰쌀밥만 먹지 않고 이렇게 섞어서 잡곡밥을 해 드시는 걸로.
네. 네, 보통 이렇게 네. 그리고 야채 칸에는 뭐 이렇게 초콜릿이 들어있네요.
아,
에이비씨 초콜릿 맛있죠.
<laughs> 당, 당 땡길 때 드시는 걸로. 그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는 뭐 된장찌개 할 수 있는 거랑 뭐 고추장 이렇게 무난하게 있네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아래 칸은 다 살펴봤고 이제는 냉동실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냉동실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굉장히 깨끗한데요. 우선 제일 크게 보이는 게 떡갈비가 제일 크게 보이는데요. 이천십육 년 칠월 십육일까지 아직 멀쩡하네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이 비닐 속에 들어있는 건 뭐죠?
네, 그거는 어머니가 주신 갈비예요.
아, 갈비. 아,
아, 갈비.
네, 갈비예요.
그래서 이렇게 야채랑 있구나.
네, 근데 그거는 한 두 달?
네. 이건 얼마나 됐나요?
네, 근데 냉동시켜서 걔네는 거의 유통기한이 없다고 봐야 돼요.
아, 네.
이제 넣어놓는 걸로.
그쵸. 이것들은 뭐죠? 이게, 이게 뭐죠?
그거는 그냥 고춧가루예요.
이거 둘 다 고춧가루인가요?
네.
뭐가 다른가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건.
아,
네. <laughs> 어, 그러네.
밑에는 오, 삼겹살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좋은 재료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얼마나 됐는가요?
그건 십 일 정도.
어, 그냥 얼마 안 됐네요.
네.
생각보다 괜찮네요. 이게 뭐죠?
그건 시래기국이에요.
얼, 얼마나 됐어요?
그것도 세 달? 네, 같이 주신 거니까.
세상.
아, 네.
나중에 맛있게 드시는 걸로
예. <laughs>
이렇게 냉장고를 다 봤고요. 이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러면 고니고니의 냉장고를 책임져줄 최윤종 셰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컨셉으로 어떤 식의 요리를 선보여 주실 예정인가요?
네, 밥을 이용한 간단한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냉장고에서 재료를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재료: 햇반, 참기름, 굴소스, 참치캔, 달걀, 베이컨. 햇반 한 개를 이 분간 전자레인지에 돌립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베이컨을 자른 뒤 미리 준비해둔 접시에 옮겨 담습니다. 참치는 기름기가 나오지 않도록 꼭 짜서 준비해둡니다. 프라이팬을 미리 가열한 뒤 준비해둔 베이컨을 굽습니다. 베이컨이 다 익으면 접시에 다시 옮겨 담습니다. 프라이팬에 남아있는 기름을 닦은 후 밥과 계란을 풀어 함께 볶습니다. 고르게 잘 볶아지면 준비해둔 참치를 넣고 함께 볶습니다. 구운 베이컨도 같이 볶아줍니다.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 굴소스를 넣어줍니다. 고소한 참기름을 마지막으로 둘러줍니다. 완성된 요리를 접시에 옮겨 담으면 오늘의 요리 완성!
네, 그럼 이제 시식을 해볼 텐데요. 공정한 맛 평가를 위해 특별히 섭외한 맛 평가단을 소개하겠습니다. 고니고니 동생 쭈니쭈니 나와주세요.
준이 준이. <laughs> 와, 준이.
와!
안녕하세요. 고니고니 동생 준이준이입니다. 오늘 아주 냉철하고 날카로운 분석력으로 이 음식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와.
그럼 이제 시식을 해본 다음에 맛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냉장고 주인 고니고니 씨.
네. 음.
오, 이 맛은? 제가 사실 어제 부산에서 올라오면서 체한 상태로 올라왔었는데 진짜 이건 지금 상태 위에도 아무 부담도 없고 베이컨과 참치 그리고 계란의 조화가 진짜 엄청난 그런 음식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쭈니쭈니.
예. 아, 음, 음,
웃음이 나오는 맛인가요?
그냥 일반 볶음밥이라고 생각하기 쉽겠지만 마지막에 굴소스를 넣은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맛있습니다.
네, 오늘 하루 냉장고를 부탁하셨던 고니고니 씨, 음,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오늘 전체적으로 참 유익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준이 준이도 보고 간단한 레시피도 알게 되었고 이렇게 냉장고도 정리해 주시니까 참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셰프님께 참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려대 학우분들과 모든 자취생들을 위한
현민희의 냉장고를 부탁해왔습니다. 안녕!
안녕!